행성을 파괴할 가공할 힘을 지닌 달 크기의 전투정거장, 죽음의 별 데스스타의 컨셉은 정거장이 지닌 그 힘만큼이나 대담했습니다. 그런데 데스스타 정거장의 모습이, 그 무기가 처음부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모습 그대로 유지되어 왔을까요? 마치 실제 영화 제작 중 아이디어들이 제한되고 폐기되는 것처럼 세계관 내적으로 데스스타를 제작하다가 사라진 아이디어, 말도 안 돼서 기각된 아이디어들이 있진 않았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데스스타가 최종 디자인으로 컨펌되기 전까지 이 행성 파괴 병기에 대해서 디자이너들이 논의했던 무지막지하고도 미친 아이디어들을 정리해봅니다. 행성 파괴 정거장이란 컨셉이 처음으로 이론적으로 건설 가능하게 제안된 것은 야빈 전투 29년 전이었습니다. 우주선과 건축물 디자인 분야에 있어 그 남다른 천재성 때문에 코러산트의 마술사라 불린 레이스 사이에나가 실험용 전투 미행성이라는 전투구체를 제안해낸 것이었죠. 그는 행성 크기의 전투 정거장은 말도 안 된다고 경악하는 주변 사람들에게 아직은 꿈이지만 언젠가는 실현이 가능한 꿈이라고 말하며 제대로 된 동력원만 확보되면 작은 위성 크기의 정거장 정도는 충분히 제작될 수 있다고 자신했습니다. 사이에나가 구상한 전투미행성은 주 동력원에서 행성을 파괴할 정도로 막강한 터보레이저를 내뿜는 전투정거장이었습니다. 가운데에 90에서 100km짜리 큰 구체가 있고 양극단에 작은 구체들이 붙어있는 모습이었는데요. 하지만 그 정도의 고출력 에너지를 내뿜기 위해 필요한 동력원을 찾는 것이 당시로서는 마땅치가 않았고 얼음 소행성을 주기적으로 연료로 소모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끔찍한 연비 때문에 구상 단계에만 머물렀습니다. 사이에나의 전투미행성은 사이에나가 할 수 있는 디자인의 극한을 보여주기 위한 컨셉 쇼케이스였습니다. 그렇기에 실제로 이 전투미행성에 관심을 갖는 사람은 없었는데요. 그러던 야빈 전투 22년 전에 상황이 역변합니다. 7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불가능해 보였던 동력원 확보가 은하공화국 과학부의 연구 끝에 hypermatter 기술의 발전으로 가능해진 것이었죠. 이에 시스군주 다스 시디어스는 클론 전쟁 발발 수개월 전에 사이에나의 디자인을 두쿠 백작에게 넘겨주었고, 두쿠는 태생적으로 훌륭한 건축가들이었던 지오노시스인들에게 이를 실현 가능한 디자인으로 바꿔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 단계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죽음의 별, 데스스타의 디자인이 완성되었죠. 금융조합과 무역연합, 기술조합의 든든한 지원 덕분에 지오노시스인들은 자신들이 Ultimate Weapon Project라 부르는 이 무기의 디자인을 성공리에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분리파가 데스스타의 설계도를 완성하고 이것이 두쿠 백작을 통해 팰퍼틴에게 전달되면서 데스스타 계획은 이제 이론이나 디자인 단계가 아닌 실현과 건설의 단계로 넘어왔습니다. 시디어스는 이미 10년 전부터 팰퍼틴의 페르소나로 공화국 특수무기 연구부를 이용하여 자동 전투소행성, 어뢰 공성 플랫폼이라는 두 거대 무기들을 공화국 진영에서 실현시키려고 한 바가 있었습니다.
나부 사태 이후로 흉흉해진 은하계를 지키기 위함이라는 대의 명목을 내세워서 말이죠. 하지만 분위기가 흉흉하다곤 하지만 전쟁이 난 것도 아니고 무역 사태 하나 때문에 소행성에서 위성 크기의 전투정거장을 만들 필요가 없었던 공화국의 시민들은 팰퍼틴의 이런 제안들을 거부했습니다. 시디어스에게는 아쉽게도 두 프로젝트는 모두 취소되었지만 이들은 훗날 제국기에 다시금 빛을 보게 됩니다. 상황이 다시금 변화한 것은 제2차 지오노시스 전투의 흙먼지가 걷힌 후였습니다. 팰퍼틴이 분리주의 동란의 위협을 핑계삼아 공화국 버전의 전투정거장을 만드는 대신 두쿠에게 건네받은 데스스타를 공화국 진영에서 먼저 만들어버리기로 마음을 바꾼 탓이었죠. 팰퍼틴은 분리파가 지오노시스 행성에서 행성 파괴 병기를 만들고 있었다며 공화국 의회에 전술고문단의 그 설계도를 공개했고, 공화국은 경악하며 분리파가 이렇게 극단적으로 나올 줄은 몰랐다며 적들이 데스스타를 완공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완성시키자는 팰퍼틴의 제안에 찬성합니다. 전투정거장의 제작과는 별개로 데스스타의 주 무기에 관한 아이디어들은 프로젝트 진행 내내 계속해서 논의되었습니다. 본래는 고대 시스군주들이 사용했던 카이버 수정 기반의 슈퍼무기일 예정이었지만 거대한 카이버 수정을 찾는 것이 쉽지는 않았던 만큼 다른 대안들도 언급된 것이었죠. 데스스타의 주 무기로는 최종 채택된 슈퍼레이저 외에 총 3가지의 대안들이 언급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행성 간 이온포로 반란군이 호스 행성을 지킬 때 사용했던 쿠앗 드라이브 야드제 V150 대궤도 이온포를 훨씬 확대시켜 정거장에 달자는 의견이었습니다. 마치 클론 전쟁기에 분리파 멀레벌런스 함이 사용한 메가 이온포와 비슷한 개념이었는데 적 행성의 대기권을 증발시키는 이온빔을 발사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초대형 공명어뢰 발사관을 탑재하자는 아이디어였습니다. 공명어뢰란 은하제국의 또 다른 슈퍼무기인 선크러셔의 주포에 쓰인 폭발물로 별에 발사하면 초신성으로 폭발하는 끔찍한 무기였습니다. 하지만 공명어뢰는 야빈전투 원년까지도 아직 시제품 단계였기 때문에 데스스타에 실리진 못했습니다. 마지막은 집중광선 슈퍼레이저였습니다. 이 무기는 공화국의 LAAT 건십에 달린 레이저포처럼 다수의 광선을 한데 집중시켜 적 행성의 핵을 공격, 이를 무력화시키는 무기였죠. 집중광선 슈퍼레이저는 궁극적으로 채택되진 않았지만 그 화력을 훨씬 올려 행성의 핵을 무력화하는 것이 아닌 행성 그 자체를 파괴할 수 있을 정도의 빔을 쏘는 슈퍼레이저가 데스스타의 주 무기로 채택되었습니다. 데스스타가 완공되고 은하제국이 설립되자 금전적 시간적 여유가 생긴 팰퍼틴은 공화국기에 불발된 다른 전투정거장들 또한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 자동 전투소행성과 어뢰 공성 플랫폼이 바로 그것이었죠. 자동 전투소행성은 아주 간단한 개념이었습니다. 천문학적인 돈을 들여 인공적인 위성을 짓지 말고 그냥 우주에 떠다니는 큰 소행성 하나를 잡아다가 거기에 엔진과 무기, 군사기지를 세워서 쓰자는 아이디어였죠.
이에 로타나 중공업과 제국 군사연구부는 은하제국 건국 2년차에 팰퍼틴의 눈 혹은 Eye of Palpatine이란 이름의 19km짜리 슈퍼 드레드노트를 실제로 만드는 데에 성공했습니다. 은하제국의 최초의 슈퍼무기라고도 알려진 팰퍼틴의 눈은 컨셉과는 다르게 소행성처럼 생긴 전함으로 최종 제작되었습니다. 소행성을 닮은 외관은 적을 교란시키기 위한 구실이었죠. 팰퍼틴의 눈 완공 이후 제국은 조금 더 작고 대량 생산이 가능한 전투정거장을 원했고 어뢰 공성 플랫폼 계획을 발전시켜 토피도 스피어라는 초대형 무기로 탈바꿈시켰습니다. 토피도 스피어는 직관적인 그 이름 맞다나 19km짜리 인공정거장에 500연장 어뢰 발사관을 탑재해 적 함대와 행성을 초토화하는 정거장이었습니다. 토피도 스피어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다룬 적이 있기 때문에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채널 구독하기와 영상 좋아요, 후원은 채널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